하면은 머리 깨도 팔만한데 거기는 막 뭉개지는 흙이라 가지고
영규야, 반짝거리냐?
무조건 양말 신어야 돼.
강남형 맨 뒤에 맨 뒤에 갈 거잖아요. 어.
맨 앞에 갖고 있어, 네가 원래.
아니, 좀 강남형이랑 뒤에서 좀 보내고 먼저 갔다.
아니요, 저거 먼저 가면 혼나. 우리가 먼저 가야 돼.
홀튼 내 뒤에 따라와.
네?
내 뒤에 따라와.
왜요?
야, 니 파도기는 따라오잖아. 따라와.
어.
나눠서 가, 나눠서. 한꺼번에 막 가지 말고 나눠서 가.
아니야, 그지?
아, 진짜.
아,
아니, 나 면제 가게. 아니, 민폐야, 민폐.
왜?
아이, 소리 나면 민폐더라고. 내가 타보니까. 안 되려고.
아유,
아유야!
겁나 재밌어.
아유야!
나 십 초 출발.
앞에 가실래요?
형 앞에 가. 뒤에서 소리가 심리적으로 뒤에서 막 누가 쫓아오는 것 같아.
알았어.
막 도망가는 기분이야 막.
앞에 가는 사람 조종, 뒤에 오는 사람 조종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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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가. 아, 꼴로 뒤에 갈 거야.
아, 막 층간소음에 시달리는 듯한 느낌이야.
안 밀고 있는데, 잘.
이게 거리적거려 이게.
아, 했어?
응. 당연히 다운은 빠르지 저보다.
그렇지.
근데 어느 uphill하고 평지에서 좀 거리적거려.
어떻게 했어? 어, 그래.
아우, 시원해.
아, 들어와, 들어와.
아, 저렇게 잡았어, 아깝게.
따라오면 돼.
어.
내가 하는 게 빠른 길이야.
나는 맨 뒤에 갈게.
저 맨 뒤에 갈 건데.
아니,
아, 너무 힘들어.
아니, 왜 이렇게 동방 예의지국이 됐어? <laughs> 아, 재밌다.
아, 아, 막 저려, 저려.
형선이 오늘 불안하다. <laughs> 아, 나, 아, 너무 웃겨, 형선이.
아, 뭔가 분위기에 휩쓸려 막 딸려왔어요.
아우, 박남이 형 뒤에 오면서 그렇게 하니까 긴장되잖아요.
어, 물 좀 한 모금만, 누가, 누가.
어, 네, 진짜로.
물 좀 한 모금만 주세요.
나도 없어, 다 먹어.
나눠 먹자.
어, 물 사올까요?
아니야, 좀 먹어. 입만 적셔, 입만 적셔.
아니, 없어.
가자.
아니, 힘 너무 뺐다. 아,
아니에요?
그만 사자. 아.
어, 그래, 십까지 있으면 지금 진짜 못 썼어.
나도 너무 힘들다.
막 지금 막 저려, 막 온몸이.
너무 힘들어.
그래.
아, 형 왜 십삼 킬로예요?
형 힘들면 저리는 거 맞죠?
어.